안녕하세요. 내일 승부주 시간입니다. 저녁 식사들은 다들 하셨습니까? 내일 미션 종목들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미증시 흐름은 지금 현재 시간으로서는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는데 아침에는 꼭 확인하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플러스 영 점 칠, 플러스 영 점 팔 매일매일 아침마다 게으름 피지 마시고 꼭 지수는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일에 나왔던 유튜브 승부주들은 대체적으로 모습이 다 좋았는데 내일도 잘, 어, 운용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글자를 적어 달라는 요청이 많아서 제가 다시 또 이런 식으로 글자를 좀 적어 드리니까 어느 것이 편한지는 모르겠군요. 제가 쓸데없는 댓글을 다시는 분들만 없다면 댓글 같은 것도 달 수 있게끔 할 텐데, 음, 세상에는 별별 사람들이 많아서. 자, 내일 승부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오늘 아스타가 지금 삼 연승, 그리고 셀바스 헬스케어가 새롭게 상한가를 또 유지를 해 주었고, 강원에너지가 오늘 상한가를 유지했죠. 강원에너지는 오늘 나왔던 승부주였지 않습니까? 전일에 나왔던 오늘의 승부주인데 시가도 낮았고 오늘 상당히 좋았죠. 상한가까지 들어갔으니까 일 점 팔 퍼센트 출발해서 상한가 들어갔으니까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시간에서는 에스코넥이 시간의 상한가를 유지를 해주었고, 케이씨그린홀딩스 그리고 세경하이테크 이렇게 세 종목이 상한가를 유지를 했습니다. 음, 케이씨그린홀딩스는 오늘도 티비에서 뭐 하도 뭐 이야기가 많으니까 어, 음, 탄소에 대해서 좀 관심이 계신 분들은 내일 케이씨그린홀딩스하고 여기 보면 케이씨코트렐하고 두 개를 묶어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음, 케이씨코트렐도 육 점 팔 퍼센트 많이 올라 있어요. 그래서 음, 뭐 새롭게 뜨는 이슈니까, 물론 새롭게라고는 말할 수는 없겠죠. 어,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어, 내일 시장이 좀 새로운 이슈와 싸워 보실 분들은 케이씨코트렐과 케이씨그린홀딩스 두 개를 놔두고 한번 짝짓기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어, 내일 이벤트가 열리는 종목이 한 두 종목이 있죠. 실제로는 세 종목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래야 되겠는데, 일단 광무, 음, 내일 시장이 관심을 받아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상장 유지 결정이 났죠. 그래서 광무도 한번 봐주시고, 음, 광무 그리고 스템 임플란트도 역시 상장 유지 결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 두 종목이 뭐 시장이 어떻게 받아줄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일단 내일 어, 거래 정지가 해제가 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내일 이벤트 종목 두 종목은 광무하고 같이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음, 자, 윤성 에프엔씨와 마이크로 디지털은 어제 나갔던 오늘 또 승부주였죠. 둘 다 오늘 모습이 좋았습니다. 음, 윤성 에프엔씨는 오늘 십삼 퍼센트까지 갔죠. 시가 이 퍼센트 출발해서. 그래서 없는 분들은 내일 한번 더 보도록 하죠. 음, 시간에서는 영 점 팔 퍼센트 그렇게 많이 올라 있는 편은 아닙니다. 음, 그래서 내일 한번 관심 있게 더 볼 수 있는 종목이지 않겠나 싶어서 다시, 어, 적어 놓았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 마이크로 디지털도 어제 나왔던 오늘 종목이었지 않습니까? 그래도 내일 없는 분들은 내일 또 한번 더 봐줍시다. 오늘 시가가 영 점 일 퍼센트 출발해서 고가가 십이 퍼센트까지 갔지 않습니까? 시가가 낮게 출발한 종목이니까 한번 관심 있게 봐주자 라는 뜻에서 이 두 종목은 한번 봐주시고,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뭐 윤성이나 마이크로 디지털 이런 애들은 살아나면 끌고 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잘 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음, 강원에너지 같은 것도 오늘 가만히 놔두고 있었으면 상가까지 들어갔겠죠. 팔아먹지 않고. 자, 다음에는 음, 금양이 오늘 소대 프로젝트 팀들하고 사무팀도 같이 했습니다만은 어, 오늘 십육 퍼센트까지 이제 나왔지 않습니까? 십육 퍼센트까지 나왔는데 이것보다 더 우리 오만 사천에 들어갔으니까 이것보다 더 훨씬 싸게 들어갈 수 있었는데 이 정도쯤 돼서 들어갈 수 있었거든요. 조금 늦게 들어간 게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십육 퍼센트 수익권 줬는데 내일 과연 다시 또 상승을 할 수 있을까? 어, 플러스 영 점 팔 퍼센트 지금 올려놓았는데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쌍거리가 오늘 좀 많이 들어왔거든요. 외국인들 칠십칠만 주, 기관이 십오만 주. 그래서 내일 다시 기세를 이어갈는지 뭐 그런 것을 한번 같이 봐주는 게 좋겠고, 어, 강원 에너지도 같이 위에 얹어놓고 같이 보시면 되겠죠. 음.
금양 그린파워도 같이 봅시다. 오늘 보니까 금양 그린파워가 금양하고 같이 잘 어울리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 얘는 여태까지는 금양하고 같이 어울리지는 않았거든요. 따로 놀았지. 근데 오늘은 좀 같이 움직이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랬는데 음, 오늘도 이것도 어제 나왔던 오늘 승부, 승부주였지 않습니까? 이놈도 오늘 모습이 좋았죠. 시가가 보합 근처에서 했고 십이 퍼센트까지 갔으니까 어, 이놈도 모습이 좋았는데 내일 한 번 더 봅시다. 이 종목도 시간에 영 점 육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음, 금양의 모습 혹시 모르니까 제가 그래서 금양하고 그린파워 같이 붙여놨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금양이 만일에 음봉을 비치는데 얘가 지도 음봉으로 내려온다 그러면 이제 같이 완전히 연동이 되다, 돼버린다 생각하고 금양의 흐름을 같이 봐야, 봐줘야 되고, 금양이 좀 흔들리는데 얘는 별 그렇게 없이 자기 혼자만의 길을 가려고 하는 느낌이 보인다면 독단적으로 좀 봐주셔도 될 것 같은데, 오늘은 같이 움직였다. 어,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내일 같이 보죠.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보면 음, 리튬 관련주 내일 어반리튬 같은 종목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는 요즘에 어반이 조금 다른 관련주들에 비해서 오늘 광원에너지나 금양, 포스코 엠텍 뭐 이런 애들 다 모습이 좋았는데 이놈만 오늘 음, 뭐 전혀 움직임이 없었어요. 그래서 시간이 영 점 오 퍼센트 올라있는데 혹시나 한번 옆구리에 잘 어반리튬 잘 놔두시고 음, 조금 매기가 들어온다 싶으면 어반 쪽도 한번 어, 조화롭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다른 종목들은 참 많이 올라 있지 않습니까? 이놈만 요즘에 조금 어, 소외된 느낌이니까 같이 한번 꼭 어반도 같이 놓고 한번 보십시오. 전고체는 한농화성이 오늘 이제 모습이 좋았는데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일본의 어, 전고체 산업용 전기 전고체 때문에 전고체 관련주들이 관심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잘 봐라고 했는데 오늘 한농화성 그리고 이수화학은 뒤늦게 또 전고체 이슈가 터지면서 또 상승을 했죠. 음, 그래서 다시 한번 더 그 기세를 이어갈는지 시간이 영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 이십 일이 넘어가는 이제 월말쯤으로 접어가는 시점에서는 어, 될 수 있으면 어, 양봉 쪽을 매매를 하는 거 좋은데 음, 좀 조심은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농화성도 봐주시고 셀바스 에이아이도 오늘 모습이 좋았지 않았습니까? 저희들도 뭐 한 십 퍼센트 정도 오늘 어, 이 정도 들어갔죠. 예, 삼만 원 기준가 해가지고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만은 내일 한번 더 보시죠. 음. 일단 내일은 셀바스 헬스케어가 어떤 모습을 보일지가 모르겠는데, 음, 셀바스 헬스케어 같이 붙여놓고 한번 짝짓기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프로 이천은 눌림목 준 종목인데, 음, 짧게 잡고, 음, 짧게 잡고 한번 공략해 볼 시점은, 어, 자리는 되니까 뭐 손절폭은 짧게 한 삼 퍼센트 정도 잡고 시가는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거예요. 땡 해가지고 바로 반등이 나줘야 되지, 음봉이 쭉 꺼져버리면 얼른 한 이, 삼 퍼센트 주고 삼 퍼센트 주고 나와버립니다. 이런 종목은. 티씨스틸은 요즘에 잘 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음, 일단은 전고점을 돌파는 했습니다만 오늘은 몸통으로 돌파는 못했죠. 근데 시간에 이제 영 점 팔 퍼센트를 좀 올려놓았습니다. 기관하고 외국인은 오늘은 쌍거리는 들어 넘어와줘서 요즘에 기관들의 매수세가 참 좋습니다. 음, 좋은데 이제 문제는 몸통으로, 어, 일어서야 되죠. 어, 몸통으로 치고 일어서야 되지. 이만 원 돌파를 해야 되죠. 그래서, 음, 시간에 영 점 팔 퍼센트니까 단점은 호가가 약해요. 호가가. 호가가 약하기 때문에 큰 금액 갖고는 하지 마시고 조금 조심스럽게 아랫도리, 즉, 어, 내가 공략하고자 하는 흐름을 좀 보면서, 어, 조금 밑에 물량이 조금 쌓이면 그 위에서 탁 들어가는 그런 쪽으로 해야 크게 안 다칩니다. 그래서, 그래서 티씨씨 스틸도 내일 한번 봅시다. 어, 폐배터리 관련주 중에서는, 음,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비엠은 요즘에 조금 쉬어가는 느낌이 많이 드는데, 어, 코스모화학은 한번 봐주죠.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시간에 올라 있습니다. 금액대가 요, 뭐 자기들 쪽에서는 그나마 지금 최고 싸죠. 에코프로가 사십이만 원, 에코프로 비엠이 이십만 사천 원, 에코프로 에이치엔이 육만 구천팔백 원, 코스모 신소재는 십일만 사천 원, 코스모 화학은 사만 육천 원. 어, 그래서 가격 대비를 해서 한번 봐줄 수 있지 않겠나. 뭐 기관하고 외국인은 쌍거리는 조금 오늘 들어왔다. 시가도 높게는 잡히지 않을 거예요. 흐름을 좀 천천히 보고 뭐 사만 칠천 원을 돌파할 때 들어간다든지 마음대로 기준권을 딱 잡고 한번 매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대보 마그네틱은 내일 한 번 더, 어, 탑을 한번 세워줄 것인가. 종가상 십칠 점 구 퍼센트로 마쳤는데 시간에서는 일 퍼센트를 좀 올려놓았습니다. 오늘 고가가 이십일 퍼센트거든요. 이십일 점 육 퍼센트. 자, 그래서 이런 것은, 음, 팔만 사천 원 정도 딱 기준점을 딱 잡고, 딱 잡고 돌파하면 들어가고 깨면은 나와서 가만히 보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약간 간을 보는 매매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나리아 바이오하고 세종메디칼은 어, 내일 뭐, 어, 지금 시간에 팔 퍼센트 올라 있고 세종메디칼은 시간에 육 점 육 퍼센트 올라 있습니다. 속도가 빠르기에는 세종메디칼이 더 빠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상징적으로 볼 때 하한가를 들어갔다는 의미는 카나리아가 훨씬 의미는 좋아요. 자, 문제는 어, 이왕 이렇게 오늘 시간에 끌어올렸다면 상가까지를 먹어버려야 이게 좀 뭔가 답이 나오는데 어중간에 팔 퍼센트, 세종메디칼은 육 퍼센트 이렇게 됐다면 참 애매하거든요, 이런 스타일은. 그래서 음, 일단 관심권에 두시고 이 두 종목은 충분하게 수급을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음, 잘못되면 조금 뭔가 실망스러운 사태가 나오면 다시 보합을 깨고, 어, 팔 퍼센트 또 보합을 깨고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절대 서둘지 마시고, 예를 들면 뭐 시가가 팔 퍼센트 잡혔다면 팔 퍼센트에서 좀 등락이 좀 주다가 미끄러져 가지고 한 삼 퍼센트 정도까지 미끄러진다든지, 안 그러면 보합 정도로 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파동이 눌림을 줄 때 한 삼 퍼센트 정도만 딱 잡고, 나는 삼 퍼센트 정도는 줄 수 있어, 뭐 크게 주지는 못해도 만약에 못 간다면 그런 식으로 눌림에서 한번 볼 수도 있고, 어, 근데 보통 이런 종목은 눌림을 하는 게 더 어렵거든요. 왜냐면 하한가가 물론 물량이 다 잠겨 있지는 않았지만은 완전히 잠기지 않지만 사람들이 심리적으로 하한가라는 이 심리가 상당히, 어, 압박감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갈 거라고 뛰어났다가 못 가고 미끄러지면 또다시 투매 같은 게 또 나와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것은 눌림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 두 종목은 내일 공부하는 차원에서 과연, 과연 얘들이 오늘 뭐 한가 갔다고 해서 다시 내일 또 상가를 가줄 수 있을까? 뭐 이런 약간, 어, 발칙한 상상을 하면서 한번 봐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어, 그런 생각입니다. 어, 그 외에 볼만한 종목은, 음, 코스나인 같은 것도 어제 나갔던 오늘 공략 종목이었지 않습니까? 미션 종목 이런 정도 잘 올라갔죠. 오늘 십구 퍼센트까지 갔습니까? 그렇죠. 시가 이 퍼센트에서 십구 퍼센트 갔으니까 오늘 이 종목도 상당히 좋았죠. 음, 상당히 좋았는데 오늘 시간에 보면 이제 투자주의 환기 종목도 해제가 되고, 어, 사유도 해소가 됐단 말이죠. 시간에 이 퍼센트 정도 올려놨거든요. 이런 것도 또 내일 한 번 더 볼 수 있는 겁니다. 이제 확실하게 올라서 버렸으니까.
미래 나노텍을 같이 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시간에 육 점 오 퍼센트 약간 부담스러운, 어, 모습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조금 더듬어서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얘가 단점이 뭐냐면 상가를 잘 못 쳐요. 어, 상가를 잘 못 쳐요. 어쩌다 한 번씩 상가를 치는 종목이라, 음, 상가를 좀 잘 못 쳐요. 한 번, 이런 데 한 번, 요런 데 한 번. 그렇게 올해는 한 번도 상가를 못 쳤단 말이죠. 그런 점이 좀 아쉽다. 음, 탑 머티리얼도 요 프로, 저 어반리튬이나 탑 머티리얼 같은 것도 같이 붙여놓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음, 시간에 일 퍼센트 정도. 케이티씨에스는 육 퍼센트 올려놓았는데 조금 당위성이 떨어지는 느낌이라 크게 와닿지는 않고, 칩셋 미디어 같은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삼아알미늄은 음, 이렇게까지 어, 끌어올릴 만한 그런 건 아닌데 기관들은 계속 팔고 있죠. 음, 아닌데 좀 무리수가 있다. 순전히 수급을 가지고 노는 거거든요. 호가 약하거든요, 삼아알미늄. 하지만 이런 것도 한번 보고 싶다는 사람 한번 보시고요. 어, 전체적으로 시장이, 어, 요즘은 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음, 확실하게 문맥을 잘 잡고 들어가지 못하면 많이 시달리는 그런 시장이 됩니다. 어, 되기 때문에, 어, 어떤 종목을 공략하고 어떻게 내가 계좌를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하루의 판도가 좀 많이 달라져요. 그래서 매매를 하실 때 많은 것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라도 굵게 해서 마무리를 짓는 그런 매매를 자꾸 추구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 상한문 팀들과 소대팀들은 뭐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상한문 팀들은 이제 아스타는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음, 육십구 퍼센트 정도 어, 보유를 하고 있죠. 지금 이연상을 먹었는데 여기 들어갔죠. 내일 상황 따라서 보면서 또 정리를 해보도록 할 것이고, 그리고 상종목 셀바스 헬스하고 광원에너지도 가지고 있으니까 내일 흐름 보면서 대응을 하겠습니다. 사무팀들은. 소대팀들은 또 내일, 소대팀들은 오늘 뭐 큰 수익은 없었어도 금양에서 그래도 뭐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까지 나왔고, 셀바스 에이아이에서 십 퍼센트 정도 나왔으니까 뭐, 뭐 나쁘지 않죠. 자, 어, 내일이 수요일이죠. 어, 내일이 수요일. 내일 수요일이 뭐 이십이일, 이십삼, 이십사. 이번 주 지나면 이제 뭐 다음 거래일도 이제 며칠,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칠 거래일 정도 남았군요.
어, 월초보다 월 마감을 계획을 잘 잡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잘못하면 뇌동매매하고 그러면 전체적으로 매매가 많이 꼬이니까요. 좀 더 압축을 하고, 어, 월 이십 일 넘어가서는 좀 더 월초에는 좀 약간 광범위한 매매를 했다면 월말이 돼가면 돼갈수록 좀 더 압축을 하고 좀 더 압축을 해서 압축을 하고 압축을 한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지어주고 다시 월초에는 또 스펙트럼을 크게, 그 다음에 조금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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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마무리. 항시 이런 식으로 어, 계좌나 종목이나 어, 운용법을 그런 식으로 어, 다변화시키는 것이 좋다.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하루 앞을 내다보고 어, 매일 우리가 공부하는 어, 미션 종목이라 시장 상황에 따라서 항시 수많은 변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런 변동을 어, 유연하게 유연하게 대처할 줄 아는 그런 능력을 키워야 되니까 항시 긴장하시고 집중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화이팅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주였습니다.